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레이븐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열 시 사십삼 분 십칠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제가 이제 레이븐 코인을 좀 하루와 다르게 계속적으로 좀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뭐 송구스럽지만 어, 좀 참고가 되실 만한 그런 내용들이 좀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레이븐 코인을 또 열심히 좀 찍어 드려 가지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수익을 좀 드리고 싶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레이븐 코인이 플러스 이 점 구이 퍼센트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입금량에 대한 급등이 발생이 되었어요. 어제는 거래량에 대한 급등이 발생이 되었는데, 아, 오늘은 지금 이제 입금량에 대한 급등에 대한 발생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좀 사-, 소폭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 어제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을 좀 가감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가감한 것도 아니죠. 음, 좀 단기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어, 갑자기 좀 거래량이 터졌고, 어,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아우르는, 어, 매물대를 아우르는 지금 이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좀 터지면서, 어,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거래량이 좀 다시 한번 좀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좀, 음, 단기간에 우리가 좀 살펴보시면은, 어, 지금 이제 신규 상장을 했었을 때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좀 옆으로 이제 행보를 했었을 때, 어, 거래량이 급감을 하고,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했었을 때, 가-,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했었을 때 거래량도 지금 이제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 원래는 이제 음봉으로 이거, 이, 이게 음봉으로 만약에 끝나가게 되면은, 음, 거래량이 만약에 음봉으로 끝났었을 때 최대 거래량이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최대 거래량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주가가 소폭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어, 그러나 어, 지금 이제 이 양봉이 나오면서, 이 양봉이 나오면서 모든 이런 현상들이 다시 한번 백팔십 도로 좀 뒤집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여기에, 어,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다시 한번, 어, 소화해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좀 양봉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어디를 돌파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 바로 요 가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삼십이 원입니다, 여러분. 삼십이 원.
자, 여기에 매물대가 가장 제가 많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 개인 투자자들을 떨구기 위해서 한 번 정도 조정 주고 다시 한번 반등 나왔고 다시 한번 조정 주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오늘 만약에 레이븐 코인이 어, 이 가격이죠. 삼십이 원입니다, 여러분. 어, 삼십이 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삼십이 원을 어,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어, 삼십이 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삼십이 원을 어, 돌파를 하게 되면은 좀 방향성이 결정이 될 수가 있는데, 어, 삼십이 원을 어, 돌파를 한 다음에, 돌파를 한 다음에 또 이딴 식으로 또 어, 윗꼬리가 만약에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조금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된다. 조금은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트렌드가 이 추세선을 타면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추세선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좀 빠르게 좀 손절을 쳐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어, 추세선을 타고 가는 그런 코인들을 봤었을 때 제가 또 하나에 대한 예시를 들어보는 거예요. 자, 솔레이어 코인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솔레이어. 어, 솔레이어 코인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최근에 이제 솔레이어 코인이 이렇게 추세선을 타면서 주가가 상승이 좀 크게 나왔었어요. 추세선. 추세선을 타고 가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또 반등 주겠구나, 아, 여기서 또 내려오면 반등 주겠구나, 계속적으로 홀딩을 한단 말이죠. 추세선을 타고 가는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한다라는 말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딴 식으로 또 이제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어, 레이븐 코인이 지금 현재 추세선을 타면서 바닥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좀 반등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산 개인 투자들, 여기서 산 개인 투자, 아, 여기 추세선 오면 반등 주겠구나, 아, 추세선 오면 반등 주겠구나, 이렇게 계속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세력들과 고래들이 한 번에 폭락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폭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좀 조심하게 좀 짧게 짧게 끊어서 매수 매도 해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그러나 어, 이, 이게 상승이 나와서, 만약에 상승이 나와서 이렇게 만약에 만들어, 이렇게 만약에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그때부터는 더욱더 큰 상승이 좀 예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좀 수익을 좀 극대화 좀 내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레이븐 코인에 대한 본격적인 상승은, 어, 신규 상장을 했었을 때, 신규 상장을 했었을 때 고점을 뛰어넘어야 돼요. 고점을. 고점을 뛰어넘어야 그때부터는 좀 확실하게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작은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세 폭탄을 맞았는데도 물가 상승은 어, 완만하고 있습니다. 고민 깊어진 어, 파월에 대한 의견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어, 소비자 물가 상승폭이 어, 예상치를 좀 밑돌면서 관세팔 인플레에 대한 불안을 좀 덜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소비자 물가 지수는 어, 전년 대비 어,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지금 현재 집계가 되었는데 어, 관세 탓에 물가가 오를 것이다라는 미국 중앙은행에 대한 전망이 아직 현실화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하루빨리 금리를 낮추어야 한다. 어, 목소리가 커지면서 Fed에 대한 고민이 어, 깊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어, 차기 Fed 의장에 대해서 관심도 지금 현재 커지고 있는데요. 어, 트럼프는 어, 파월 의장을 어, 교체를 해야 된다. 어, 새로운 페워, 파, Fed에 대한 의장에 대한 어, 관심도 계속적으로 좀 늦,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의장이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이 너무 늦는다며 어, 차기 의장을 어, 미리 어, 정해두겠다라는 그런 뜻을 밝혔는데요. 어제는 블룸버그 통신에서 차기 의장 자리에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 거론되고 있다라고 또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파월 의장이 금리를 계속적으로 낮추게 되게 된다, 어, 계속적으로 늦게 어, 금리 인하를 나-, 낮추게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차기 새로운 Fed 의장을 어, 정해두겠다라고 트럼프가 좀 으름장을 어, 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미국 재무장관 어, 스테이블 코인 달러 위상에 대해서 더욱 강화를 할 것이다. 어, 시총 이조 달러까지 도달할 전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달러에 대한 위상이 어, 더욱 강화될 수 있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어, 블룸버그에 따르면 베센트 장관은 어, 상원 세출소 의원의 청문회에서 미국 정부는 달러에 대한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를 하고 오히려 강화하려는데 전념하고 있다. 현재 의회에서 논의 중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법에 대한 양질의 자산을 어, 국채 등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요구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어, 미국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다음 주 상원 본회의에 대한 표결 앞으로 지금 이제 다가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다음 주 최종 표결을 앞두고 있는데 어, 토도 토론 종결한 어, 육십팔 대 삼십으로 가결이 돼서 좀 진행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장기 보유자에 대한 매도 압력이 굉장히 낮은 것으로 지금 현재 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어, 십일 일 가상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장이 후반에 어, 접어들었지만 어, 장기 보유자들에 대한 매도 압력은 어, 크지 않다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어, 매체는 글래스노드 데이터를 인용을 해서 비트코인 백오십오 일 이상 보유한 장기 보유자들이 어, 최대 구억 삼천만 달러에 대한 순이익을 기록을 하며 어, 차익 실현에 조금 조금씩 나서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들에 대한 보유량은 어, 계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여전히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장기 보유자들에 대한 매도가 거의 뭐 낮, 낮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비트코인이 좀 다시 한번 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 머스크 사과에 어, 기분 좋다, 관계 회복엔 어, 여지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미국 대통령이 일론머스크에 대한 최고 경영자 사과에 대해서 기분이 좋다라고 반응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에 대한 관계 회복 가능성에 대해서 어, 명확한 입장을 어, 보이지 않고 있다. 이거 뭡니까, 여러분? 그냥 개인 투자자들 털려고 하는 그런 짓거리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뭐 비트코인이 뭐 살짝 조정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어, 개인 물량을 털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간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아, 우리는 어, 알트코인 시즌 어, 쓰리를 준비를 하시면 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시장 지표, 시황 등등 어, 많은 정보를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만약 어떤 특정 코인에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어떤 특정 코인을 매수하고 싶은데 바닥이 어디인지 매수 타이밍 좀 잘 잡고 싶다, 내가 매수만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바로바로 매수가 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손발을 같이 한번 맞춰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오후 시황 브리핑 뭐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오전 오후 오전 오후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어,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좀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지표입니다. 뭐 중국 주택 가격, 뭐 미국 연준 지급액 잔액, 대차 제조표, 그리고 영국 소매 판매, 미국 건축 허가 건수 등등 여러분들이 어, 무조건 좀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매수 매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무조건 공부를 하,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만 제가 넣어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홀로 서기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홀로 서기 하셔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 여러분들 뭐 아, 어, 스트라티스 코인 매수하시던가, 아니면 밀크코인 매수하시던가, 어, 단기적으로 김치코인 위주로 좀 추천이 무료코인, 무료코인 쪽으로 어, 추천이 좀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어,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일월달 무료 수익 현황 삼백삼십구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어, 하루에 어, 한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종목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게 되시면 너무 많은 코인이 나와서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뭐 세이코인이 추천이 나간다라고 하시면은, 세이코인이 만약에 추천이 나갔었을 때, 어, 세이코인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그런 브리핑 자료들, 그리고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핵심적으로 얘기를 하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게 되시면은, 어, 충분히 세이코인으로도, 어, 이십일 점 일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좀 이제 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매수가 가능하거든요. 여기서도 보시게 되시면 아크코인 먹고 나왔고요. 십팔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아크코인 또 먹고 나왔습니다. 요번에는 어, 삼 점 사칠 퍼센트. 그리고 또 아크코인 또 먹고 나왔습니다. 십사 점 일오 퍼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아크코인 또 먹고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삼 점 팔팔 퍼센트 이렇게 좀 손실이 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시면은, 어, 누적 수익률이 꾸준하게 step by step으로 잡혀가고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월달 사백칠십팔 점 육칠 퍼센트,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삼월달 삼백삼십육 점 오사 퍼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오월달